이번에 할 스쿼트는 아까보다 다리를 조금 더 모아서 골반 넓이로 벌린 다음에 손을 앞으로 뻗어서 뒤꿈치 쪽으로 쭉 앉으세요. 여기서 정지를 할 거예요. 정지를 하는데 아랫배를 쏙 집어넣어서 힙 쪽으로 밀고요. 몸은 가라앉지 않고 내 중심으로 들고 서 있어야 해요. 여기서 버티세요. 30, 40초 버티시면 됩니다. 이번에 할 스쿼트는 다리를 다시 골반 넓이로 벌리고 무릎은 두 번째 발가락을 향하도록 뒤꿈치 쪽으로 쭉 앉으세요. 그래서 아래쪽에서만 앉았다 일어났다 하실 거예요. 가볍게 부드럽게 앉았다 일어났다 반복하세요. 스쿼트의 마무리는 점프 스쿼트죠. 먼저 골반 넓이로 살짝 벌린 다음에 손을 앞으로 뻗어서 가볍게 앉았다가 위로 가볍게 점프하고 가볍게 착지하세요. 뒤꿈치 쪽으로 앉았다가 힙의 힘으로 점프! TRX는 미국 해병대에 의해서 만들어진 운동으로 낙하산줄을 이용해서 자신들을 단련하면서 만들어진 운동기구입니다. 이 1kg가 채 안 되는 TRX를 집 안에서도 그리고 여행 중에서도 얼마든지 손쉽게 가지고 다니면서 운동할 수 있습니다. 이번 런지는 세 방향으로 움직이면서 힙과 허벅지에 각기 다양한 근육의 움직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깨 밑에 팔꿈치가 오도록 TRX를 잡고 오른발을 들어서 뒤로 앉아서 런지한 후에 일어나서 발을 11자로 넓게 벌려서 사이드 런지합니다. 이때 무릎과 발목을 일직선을 향하도록 하고 일어나면서 사선으로 뻗어서 이번에 힙 바깥쪽을 스트레칭합니다. 일어나서 뒤로 앉았다 옆으로 사이드 넓게 일어나고 이번에 할 동작은 힙힌지라는 동작인데 TRX를 잡고 골반 높이에 서세요. 왼발을 들어서 팔을 앞뒤로 쭉 뻗은 후에 이때는 무릎이 살짝 굽혀져 있고요. 엉덩이는 뒤로 살짝 더 쭉 밀어주세요. 다시 힙의 힘으로 일어났다가 다시 가슴을 들어서 팔다리를 쭉 뻗고 일어나세요. 만약 TRX가 없을 시에는 손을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똑같이 시행할 수 있습니다.